저는 33년간 당뇨 환자를 연구해온 정우석 박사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놀라웠던 순간은 약을 늘려도 혈당이 잡히지 않던 82세 어르신이 과일 하나만 바꿔서 놀라운 변화를 보였을 때였습니다. 그분은 군고구마와 수박을 건강식으로 믿고 드셨지만 오히려 혈당이 점점 더 악화되었죠. 건강에 좋다는 음식이라고 해서 다 안전한 건 아니었던 겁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섭취하는 과일을 조금만 바꾸고 먹는 순서를 조절했더니 당화혈색소가 정상 범위 가까이로 내려왔습니다. 약의 용량을 늘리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이 변화를 직접 목격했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약을 먹어도 혈당이 좀처럼 안정되지 않고 계속 오르내리는 경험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그분들 대부분은 자신도 모르게 혈당을 악화시키는 음식을 건강식으로 착각하고 계셨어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약 대신 생활 속에서 혈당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음식 중에서 혈당을 흔들리게 만드는 숨은 주범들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수많은 분들을 통해 직접 확인했어요. 혹시 가족 중에 이런 경험 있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82세 김영호님은 평생 당뇨약을 드셔왔지만 혈당이 좀처럼 안정되지 않았습니다. 아침마다 손가락을 찔러 혈당을 재는 일이 일상이었죠. 그런데 매번 측정할 때마다 숫자는 들쑥날쑥했고 김영호님은 점점 지쳐가고 계셨어요. 김영호님은 평소에 설탕이나 과자는 전혀 입에도 대지 않으셨습니다. 그만큼 철저하게 관리하셨던 분이에요. 대신 건강에 좋다는 고구마와 수박을 즐겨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은 이해가 되지 않았고 가족들도 답답해했죠. 단 음식은 하나도 안 먹는데 왜 혈당이 떨어지지 않는 걸까요? 이런 상황에서 가족들은 김영호님께 더 조심하라고만 말씀하셨대요. 하지만 이미 충분히 조심하고 계셨던 분이었습니다. 제가 식습관을 면밀히 살펴본 끝에 문제의 원인을 찾았습니다. 바로 군고구마와 수박이었습니다. 군고구마는 당지수가 높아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수박도 여름철에는 시원해서 좋지만 혈당을 급격히 흔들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음식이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다 보니 김영호님은 매일 드셨던 겁니다. 아침에 군고구마 한 개, 오후에 수박 한두 조각이면 충분히 혈당이 흔들릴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이런 음식을 드시면 혈당이 급등하게 됩니다. 그래서 김영호님께는 찐 고구마를 소량으로 그리고 딸기 같은 저당지수 과일을 권해드렸습니다. 군고구마 대신 찐 고구마로 바꾸고 한 번에 80g 이하만 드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수박 대신 딸기나 토마토를 소량씩 드시라고 안내해 드렸죠. 두 달 후 김영호님의 혈당은 눈에 띄게 안정되었고 당화혈색소도 낮아졌습니다. 약은 그대로였는데 단지 과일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에요. 김영호님은 정말 놀라워하셨고 가족들도 기뻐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이 내용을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김영호님처럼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당을 악화시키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군고구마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고구마는 무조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조리 방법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고구마를 구우면 전분이 당으로 전환되어 혈당이 급상승하게 돼요. 한국영양학회 발표에 따르면 군고구마의 당지수는 90으로 설탕보다 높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건강식으로 알고 먹었던 군고구마가 사실은 설탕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만난 박정임 74세님은 군고구마를 매일 간식으로 드셨다가 혈당이 계속 상승하는 경험을 하셨어요. 박정임님은 단 음식은 일절 안 드시면서 군고구마만 드셨는데 혈당이 계속 높게 나오니까 정말 속상해 하셨죠.
그래서 저는 박정임님께 찐 고구마를 80g 이하로 드시고 반드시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예를 들어 찐 고구마 반 개에 삶은 계란 하나를 곁들여 드시는 거죠. 이렇게 하면 혈당 상승 속도가 훨씬 완만해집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로 공복에 고구마를 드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공복에 드시면 혈당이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고구마를 주로 어떻게 드시나요? 이번엔 식사 순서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먹은 다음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순서가 혈당 안정화에 효과적이에요. 토론토 대학 연구에서는 식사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이 29%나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의 3분의 1이 줄어드는 거예요. 약을 추가하지 않고도 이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최영찬 91세님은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하는 상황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식사 순서만 조정했더니 혈당이 개선되었어요. 최영찬님은 평소에 밥을 먼저 드시고 반찬을 나중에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이걸 바꾸신 겁니다. 이제는 매 끼니마다 채소를 먼저 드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상추든 배추든 무든 어떤 채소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채소를 먼저 드시는 거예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으나 꾸준히 실천해야 습관화됩니다. 한두 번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하셔야 몸이 적응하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오늘 저녁 채소 먼저 드실 준비 되셨나요? 이제 과일 이야기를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과일은 건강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당지수가 높은 과일은 혈당을 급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수박, 바나나, 파인애플 같은 과일들이 그래요. 미국 당뇨학회 자료에 따르면 고당지수 과일을 섭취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된다고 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되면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는 혈당을 조절하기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면 약을 늘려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 조순자 80세님은 매일 수박을 드시다가 혈당이 200 이상 기록되었습니다.
여름철에 수박이 워낙 시원하고 맛있다 보니 매일 한두 조각씩 드셨는데 그게 문제였던 거예요. 수박은 수분이 많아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당분도 상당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순자님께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 같은 저당지수 과일을 80g 이하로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이런 과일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식후 한두 시간 후에 드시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과일 주스는 절대 금물이라는 겁니다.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파괴되고 당분만 남게 돼요. 그러면 혈당이 더 빠르게 올라갑니다. 평소에 즐겨 드시는 과일은 무엇인가요? 이제 아침 첫 음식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아침 공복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가 하루 종일 혈당 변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공복에 고당지수 음식을 섭취하면 하루 종일 혈당이 불안정해질 수 있어요. 국내 내분비학회 연구에서는 아침 첫 음식이 혈당 변동에 직접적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가 점심과 저녁 혈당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만큼 아침 식사가 중요합니다. 김철환 69세님은 아침마다 토스트에 오렌지 주스를 드셨는데 매일 아침 혈당이 급등했어요. 김철환님은 빵과 주스가 가볍고 소화도 잘 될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오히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최악의 조합이었던 겁니다. 저는 김철환님께 양배추찜 10장으로 아침을 시작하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양배추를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리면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조리할 때는 소금이나 양념을 최소화하시는 게 좋습니다. 양배추의 섬유질이 위장에 보호막을 만들어줘서 이후에 드시는 음식의 당 흡수를 늦춰줍니다. 그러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게 되죠. 내일 아침 빵 대신 양배추로 시작해 보실래요? 이번엔 저지방 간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저지방 제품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지방 제품은 지방을 줄인 대신 맛을 보완하려고 설탕이나 전분을 더 첨가하는 경우가 많아요. 미국 영양저널 연구에 따르면 저지방 요구르트의 평균 당 함량은 설탕 3스푼 이상이라고 합니다. 저지방이라는 표시만 보고 안심하고 드셨다가 오히려 더 많은 당분을 섭취하게 되는 거죠. 윤명자 71세님은 저지방 간식 위주로 섭취하다가 혈당이 악화되었습니다.
윤명자님은 지방이 나쁜 줄 알고 저지방 제품만 골라 드셨는데 혈당은 계속 높게 나왔어요. 알고 보니 그 제품들에 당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윤명자님께 견과류, 계란, 아보카도 같은 단백질과 지방이 있는 간식으로 바꾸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시켜줘요. 다만 칼로리가 높을 수 있으니 과잉 섭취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혹시 저지방 표시만 보고 안심하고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부터는 저지방보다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스턴트 죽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죽은 소화가 잘 되고 부드러워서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특히 인스턴트 죽은 혈당에 매우 위험합니다. 인스턴트 죽은 흰쌀 전분이 이미 분해되어 있어서 혈당을 급상승시켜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인스턴트 죽의 평균 당지수는 95라고 합니다. 거의 설탕 수준이에요. 건강식으로 생각하고 먹었던 죽이 사실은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리는 음식 중 하나였던 겁니다. 정영수 78세님은 아침마다 인스턴트 죽을 드시고 혈당이 180 이상 유지되었습니다. 정영수님은 이가 불편하셔서 부드러운 죽을 찾으신 건데 오히려 혈당 관리에 방해가 되었던 거죠. 저는 정영수님께 현미나 잡곡에 단백질과 채소를 넣어서 직접 끓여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시중 제품을 사실 때는 반드시 당분과 첨가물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성분표에 설탕이나 물엿이 들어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죽을 드실 때 어떤 재료를 넣으시나요? 앞으로는 현미 잡곡에 계란이나 닭가슴살 그리고 시금치나 애호박 같은 채소를 넣어서 드시면 훨씬 안전합니다. 이처럼 일상 속 작은 습관이 혈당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었던 음식들이 실제로는 혈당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걸 아셨죠? 그렇다면 반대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실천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채소를 먼저 먹는 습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채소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위장의 보호막을 형성해서 이후에 먹는 음식의 당 흡수를 늦춰줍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원리예요. 예를 들어 밥을 먹기 전에 상추나 배추를 먼저 드시면 그 섬유질이 위벽을 감싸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들어오는 밥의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는 거죠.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혈당 급등을 막을 수 있어요. 다만 주의할 점은 소스를 과다하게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고추장 같은 소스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채소를 드실 때는 가능하면 생으로 드시거나 간단하게 데쳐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식사 시작 전에 채소 한 접시를 먼저 드셔보세요. 양상추든 깻잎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채소를 먼저 드시는 거예요. 오늘 저녁 식탁에 어떤 채소를 올리실 건가요? 이제 단백질과 지방을 함께 먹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탄수화물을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오르지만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이 훨씬 완만해집니다. 또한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고 인슐린 반응도 완화돼요. 예를 들어 고구마를 드실 때 삶은 계란을 함께 드시거나 과일을 드실 때 견과류를 곁들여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어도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조리 방법도 중요한데 튀김보다는 삶거나 굽는 방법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튀김은 칼로리가 높을 뿐만 아니라 기름이 산패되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찌거나 삶으면 영양소도 보존되고 소화도 잘 됩니다. 평소에 단백질과 과일을 함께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부터는 과일만 따로 드시지 마시고 반드시 단백질을 곁들여 드시기 바랍니다. 저당지수 과일 선택에 대해서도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는 혈당에 안전한 과일들입니다. 이런 과일들은 당지수가 낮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려요. 딸기는 비타민도 풍부하고 항산화 성분도 많이 들어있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 좋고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과일 주스로 만들면 혈당 급등의 위험이 있습니다. 과일을 갈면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분만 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과일은 통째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과일은 식후 한두 시간 후에 80g 이하로 드시는 게 적당합니다. 식사 직후에 바로 드시면 혈당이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어요. 조금 시간을 두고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과일을 가장 즐겨 드시나요? 아침 첫 음식을 바꾸는 실천법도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에 양배추나 브로콜리 같은 섬유질 채소로 시작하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아침을 어떻게 먹느냐가 저녁 혈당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양배추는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리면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양배추 10장 정도를 접시에 담고 물을 조금 뿌린 다음 랩을 씌워서 돌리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절대로 빵이나 시리얼 그리고 주스로 아침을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서 하루 종일 혈당이 불안정해질 수 있어요. 특히 주스는 정말 위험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양배추찜으로 시작하는 방법을 실천하실 분 계신가요? 처음엔 맛이 싱겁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일주일만 드시면 적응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건강한 간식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올리브유, 아보카도, 견과류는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시켜주는 좋은 지방입니다. 지방이라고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좋은 지방은 오히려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방탄 홍차는 홍차에 코코넛 오일이나 버터를 넣어서 만드는 건데 포만감도 오래 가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사과를 드실 때는 땅콩 버터를 조금 발라서 드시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다만 이런 음식들은 칼로리가 높을 수 있으니까 과잉 섭취하시면 체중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견과류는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오후에 어떤 간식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 이제부터는 빵이나 과자 대신 견과류나 삶은 계란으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허전할 수 있지만 몸이 적응하면 훨씬 더 건강해지실 겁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혈당을 악화시키는 습관과 반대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생활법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죠? 여러분이 실천하실 수 있도록 핵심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잘못된 상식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군고구마와 수박 같은 과일이 당뇨에 안전하다는 생각은 잘못된 겁니다. 군고구마는 당지수가 설탕보다 높고 수박도 혈당을 급격하게 올릴 수 있어요. 또 아침에 빵과 주스로 시작해도 된다는 믿음도 위험합니다.
저지방 제품이 무조건 좋다는 생각도 잘못된 상식이에요. 저지방 제품에는 당분이 많이 첨가되어 있어서 오히려 혈당을 더 올릴 수 있습니다. 인스턴트 죽이 건강식이라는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인스턴트 죽은 당지수가 95나 되는 위험한 음식입니다. 반면 올바른 관리 방법은 이렇습니다. 찐 고구마를 소량 섭취하고 반드시 단백질과 함께 드시는 겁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먹은 다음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순서를 지키시는 게 중요해요. 저당지수 과일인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를 소량만 드시고 아침 첫 음식으로는 양배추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계란 같은 단백질과 지방이 있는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약을 늘려도 혈당이 흔들립니다. 약을 계속 늘리다 보면 결국 인슐린까지 가게 되죠. 그리고 혈당이 불안정하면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 있어요. 신장 문제나 눈 문제, 그리고 신경 손상까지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약 없이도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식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혈당이 정상 범위로 돌아올 수 있어요. 약을 줄일 수도 있고 합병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매일 혈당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좋아하는 음식도 적절하게 즐길 수 있어요. 가족들과 식사하는 시간도 더 편안해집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단 하나의 제안은 내일 아침에 양배추찜 10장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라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양배추 10장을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리면 됩니다. 물을 조금 뿌리고 랩을 씌워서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아침을 시작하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점심과 저녁에 무엇을 먹든 혈당이 급등하지 않아요. 정말 신기한 일이죠. 이 한 가지만 실천하셔도 큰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한 달 후에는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달라져 있을 거예요. 김영호님처럼 당화혈색소가 정상 범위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약을 줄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다음 영상에서는 혈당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까지 예방할 수 있는 식습관을 다룰 예정입니다. 혈당과 혈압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함께 관리해야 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혹시 이미 실천하고 계신 방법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어떤 생활 습관이 혈당을 더 힘들게 한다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